여러분 안녕하세요. 3학년 같은 경우에는 원래 지난 시간 산업혁명 부분부터 선생님이 직접 수업 영상을 올리기로 했는데 선생님 몸 상태가 좀 좋지가 않아서 정현석 선생님이 영상을 대체를 하였고 오늘 수업부터는 선생님이 직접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선생님과 수업을 할 부분은 프랑스 혁명인데요. 오늘날 프랑스의 국기를 보면은 파란색, 흰색, 빨간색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각각 의미하는 게 있거든요. 파란색은 자유, 흰색은 평등, 빨간색은 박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자유, 평등, 박애는 프랑스 혁명의 구호였어요. 네, 구호였고 이게 오늘날 프랑스 국기에 반영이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프랑스 혁명이 어떻게 전개되었고 어떤 이유로 일어났고 그리고 어떤 결과를 맞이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프랑스 혁명의 배경은 구제도의 모순인데 프랑스의 신분제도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었어요. 각각 1신분, 2신분, 3신분인데 3신분이 전 국민의 98%를 차지했고 1, 2신분이 전 국민의 2%를 차지했어요. 2%에 해당하는 1, 2신분이 정치적 특권, 경제적 특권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3신분들은 그에 대한 불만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98%의 3신분들이 우리들에게도 정치에 참여 권리를 달라, 투표권을 달라라고 하면서 국민의회를 구성을 하게 되는데요. 국민의회를 구성을 해서 사람들이 이제 이때 당시에는 투표권이 뭐 1신분은 한 명이 투표하면 5명이 투표권을 받아요. 그리고 뭐 2신분은 뭐 3명, 3신분은 뭐 하나 아니면 뭐 0.5의 투표권을 가졌어요. 그래서 3신분들이 본인들이 통과시키고 싶은 법이나 정책에 있어서도 1, 2신분이 합심해서 이거를 막아버리면 그만이었어요. 그래서 그에 대한 불만이 상당했고, 그래서 이런 투표권을 조정을 해서 한 사람당 한 명의 투표권씩 가지자라고 주장을 하게 돼요. 그 주장을 이제 테니스 코트의 서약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통과시키기 전까지 우리는 테니스 코트에서 나가지 않겠다라고 서약을 맺게 됩니다. 그럼에도 들어주지 않자 이 제3신분들은 범죄자들이 있었던 바스티유 감옥을 습격을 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바스티유 감옥에는 아무런 범죄 수감자가 없었다고 해요. 다만 이거에 대한 상징적인 의미로 이 제3신분들이 혁명을 이렇게까지 일으킬 수 있겠다라고 메시지를 던져준 거예요. 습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는 입법의회를 구성을 하게 됩니다. 입법의회를 구성을 하게 되는데 <clears throat> 입법의회를 구성을 하고 이들은 이제 인권 선언을 발표를 하게 되는데, 인권 선언은 줄여서 인권 선언인데 인간과 시민의 권리 선언 되고요. 동시에 봉건제 폐지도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이 배우는 교육과정에는 없지만 다음에 배울 교육과정에는 어떤 사람이 있냐면 올랭프 드 구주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여성과 여성 시민의 권리선언을 발표를 합니다. 이때 당시에 제3신분의 목적은 말 그대로 그냥 사람들의 참정권과 투표권을 요구를 하는 거여서 올랭프 드 구주의 여성과 여성 시민의 권리선언은 상대적으로 묻혔던 감이 있지만, 바뀌는 교육과정에서는 이 올랭프 드 구주가 여성과 여성 시민의 권리선언도 발표했다라는 내용도 담겨져 있기 때문에 이 내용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인권선언을 발표를 하고 프랑스 혁명의 기운이 더더욱 광범위하게 넓어지자 이를 우려한 오스트리아를 비롯한 주변 국들이 똘똘 뭉쳐서 반프랑스 동맹을 결성을 합니다. 그래서 혁명의 기운이 우리나라까지 퍼지지 않게 해야겠다 하고 오스트리아와 프랑스 간의 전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전쟁이 발생하는 와중에 다시 한번 제3신부들은 국왕이 살고 있던 튀일리궁을 습격을 합니다. 튀일리궁을 습격을 하고 그리고 이어서 국민공회를 수립을 합니다. 국민공회를 수립을 하게 되는데 이후 전쟁이 계속되었고 궁을 습격한 사건까지 벌어지자 왕이었던 루이 16세와 아내였던 마리 앙투아네트가 도망을 쳐요. 북경으로 도망을 치려고 하는데 이 둘이 바렌느라는 곳에서 잡혀요. 바렌느라는 곳에서 잡혀서 이제 처형을 당하게 되는데, 이게 바로 루이 16세와 마리 앙투아네트의 처형 사진입니다. 네, 위는 여기 단두대인데 여기 칼이 줄로 당기고 있다가 놓으면은 알아서 내려가요. 그러면 이제 목이 잘리는 거고 그대로 죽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마리 앙투아네트와 루이 16세가 죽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국민공회는 왕정을 폐지하고 공화정을 선포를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해서 프랑스에는 이제 공화정이 새롭게 들어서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국민공회를 이끌던 로베스피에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당시에도 전쟁이 끝나지 않았었고 국내에서도 이제 반란이 일어났어요. 방데라는 지역, 프랑스 방데라는 지역에서도 이제 반란이 일어난 상태여서 로베스피에르라는 사람이 이러한 반란들을 다 진압하고 전쟁 다 끝을 내므로써 새로운 지도자로 우뚝 서게 되는데, 로베스피에르 같은 경우에는 처음엔 공화정을 시작을 했는데 다음에는 독재를 펼치게 돼요. 그는 이제 보안위원회와 공안위원회를 설치해서 말은 공화정이지만 그의 정치에 반대하는 사람들을 모두 죽였어요. 그를 반대하는 모든 타 반대파들조차도 다 죽여버리고 독재 정치를 펼치게 되는데, 이후 부하들로부터 죽임을 당하게 되고, 아, 이거는 혼자서 국가를 이끌면 안 되겠다 해서 다섯 명의 총재가 이끄는 총재 정부가 들어서게 됩니다. 총재 정부도 그리 오래가지 못하게 되는데요. 그러고 나서 이러한 과정에서 새로운 인물이 하나가 떠오르게 됩니다. 바로 나폴레옹인데요. 나폴레옹이 오스트리아와의 전쟁에서 계속해서 공을 세우자 사람들이 아, 나폴레옹이 이제 국가를 지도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 라는 말을 계속 했었어요. 그래서 나폴레옹이 1799년에 반란을 일으켜서 지도자의 총재의 자리에 오르게 되고, 이후에 1801년 2년인가? 그때 이제 전 국민들이 투표를 실시를 해서 나폴레옹이 왕으로 즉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정부를 통령 정부. 나폴레옹이 왕이 되기 전까지의 상황을 통령 정부라고 하고, 나폴레옹이 투표를 통해서 왕이 됐을 때는 다시 왕정으로 제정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나폴레옹의 정책으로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나폴레옹이 이때 당대의 법전들을 모아서 나폴레옹 법전을 만들게 돼요. 그리고 오늘날의 의무교육제도를 만듭니다. 그래서 프랑스에는 오늘날의 대한민국의 고등학교에 해당하는 리세를 만들게 됩니다. 지금도 있어요. 리세는 프랑스의 고등학교를 말을 하고 나폴레옹 시기 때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대외정책으로는 반프랑스 동맹을 모두 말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나폴레옹이 유럽 내의 모든 지역을 다 장악을 하게 되는데 장악하지 못했던 지역이 두 국가 있어요. 첫 번째는 영국, 그리고 두 번째는 러시아가 되겠는데 영국은 그런 프랑스의 침입을 방지하기 위해서 대륙 봉쇄선을 설정을 해서 프랑스가 못 들어오게 막았고 반대로 러시아는 추워서 가지 못했어요. 나폴레옹이 전투를 벌이긴 했지만 추워서 다시 후퇴하는 상황이 벌어졌고 그리고 나폴레옹이 여러 번의 러시아에서 전쟁을 패전을 겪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워털루라는 곳에서도 패배를 하게 됨으로써 나폴레옹의 시대는 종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기 보이는 사진이 나폴레옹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배운 수업 내용, 프랑스 혁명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프랑스 혁명이 갖고 있는 가치는 상당하다고 볼 수 있어요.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자유주의, 민주주의 등등 이런 사상들이 프랑스 혁명기 때 많이 등장을 하였었고 이것이 시발점이 되어서 이후로 사상이 발전하는 과정이 있었고 이제 그 과정에 있어서 도달점이 오늘날의 민주주의와 자유주의가 될 텐데요. 이게 말로 무언가 사상을 설명한다는 것 자체가 그리 쉬운 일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그저 말로 이렇게 이렇게 하자라고 얘기를 했던 것이 후대에 이게 자유주의다, 민주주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거에 대한 사상과 개념과 이름이 잡힌 것이기 때문에 단순히 이렇게 보는 것으로만은 좀 힘들 수가 있어요. 다만 우리나라 역사와 빗대어서 생각을 해보면은 조금은 더 이해가 쉬워지지 않을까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여기까지 프랑스 혁명에 대한 수업 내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